안녕하십니까. 이십오 년 술쟁이 오춘봉입니다. 으! 예, 또 하루가 지났네요. 예, 오늘은 이천십구 년 사월 오일, 예, 오후, 예, 오늘 금요일 오후 세 시 반 이짝저짝입니다. 예, 오늘 오춘봉이 준비한 요리는 업소용 맥앤치즈. 예, 요거 마카로니하고 치즈하고 우유 들어간 업소용 맥앤치즈. 요거 이까이 거 뭐 금방 한, 한 삼, 사 분이면 만드는 걸 뭘 돈 주고 사 먹어. 그걸 뭐 오천 원, 만 원씩 주고, 그 오백 원, 천 원, 천 원 이짝저짝이면, 예, 뭐 많게는 천오백 원 이짝저짝이면 이거 맥앤치즈 금방 만들어요. 그리고 이 소맥 안주, 예, 술에는 뭐 가감이 없지만 소맥 안주, 막걸리 안주 그냥 똑 떨어져요. 이 맥앤치즈 겁나 쉽습니다. 그리고 예, 실시간으로 이천십구 년 예, 사월 사일 우리 속초에 산불이 났죠. 예, 고성하고 속초 지역에 산불이 나서 이 오춘봉이 이천십구 년 어제 사월 사일 저녁 아홉 시 이짝저짝 하는데 실시간으로 속초 상황을 전해드렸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난리가 났어. 속초 그 불 얼른 진입하고, 예, 고성도 얼른 벌, 어, 강원도 불 꺼지고 얼렁얼렁 해야 되는데, 예, 그쪽 좀 계신 분들 좀 애 좀 써줘요. 그리고 빨리 진화해서 인명피해나 사고가 되지 않는 마음으로 오춘봉도 요리를 빨리 끝내고, 예, 기원주, 예, 복락막걸리 하나 주, 어, 준비했는데, 복락막걸리, 예, 김제 복락막걸리 한 잔 딱 마시면서, 예, 얼렁 재난 그리고 속초, 예, 불이 빨리 시-, 진압되고 정리할 수 있게끔 기원주 한 잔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된 소리하고, 예, 맥앤치즈 요리도 금방 만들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먼저 마카로니에, 마카로니, 예, 제가 준비한 마카로니는 요 청정 물류마트 장볼 때 유통기간 임박, 예, 이제 한 달, 한 달밖에 안 남았어요. 오백 그램짜리인데 절반, 이백오십 그램을 삶은 마카로니가 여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절반을 삶았습니다. 예, 한 백 원어치 삶은 거지. <laughs> 예, 마카로니하고, 예, 모짜렐라 치즈 한 공기 준비했습니다. 이 치즈 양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파마산 치즈가루 크게 두 수저, 크게 두 수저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소금 후추, 요거는 간을 맞추는 데 쓰겠습니다. 그리고 우유 이백 밀리리터, 우유 이백 밀리리터, 서울우유 이백 밀리리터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예, 이거 식물성 쿠킹크림, 예, 요거는 이백 밀리리터에 수저로 한 수저 반을 좀 더 넣고 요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버터는 서울우유 버터, 예, 서울우유 버터, 예, 삼, 삼 등분 들어있는 건데 요거 다 쓰지 않고 팔십 그램짜리입니다. 요거 바-, 절반, 절반만 사십 그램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재료 소개는 끝났습니다. 이렇게 되고, 아, 이거 설명 안 드렸네. 그리고 베이컨을 들어가면 좋은데 베이컨이 지금 오춘봉이가 없어요. 그러면 이, 예, luncheon meat, 예, 스팸 유사 상품 luncheon meat, 이거 하나에 한 천오십 원 이짝저짝이에요. 요 반이 남은 거를 또 이렇게 썰어가지고 절반 한 오백 원어치 이렇게 스팸을 준비했습니다. 유사 스팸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방울토마토, 방울토마토, 예, 좀 색감이나 요 색을 내기 위해서 방울토마토 한 두 개만 살짝 썰어놨습니다. 방울토마토 있으니까 쓰는 거지 없으면 빼셔도 됩니다. 예, 이렇게 되면 바로 요리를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우유 이백 밀리리터 입장.
네, 우유 입장, 입장 버터. 버터 입갈 거. 예, 총 팔십 잔인데, 예, 이거는 느끼해서 어쩔 수 없습니다. 절반을 툭 잘라서 입장. 버터를 우유에 녹여줍니다. 그리고 맥앤치즈 할 때, 어, 밀가루까지 넣어서 루를 만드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면 텁텁해요. 그냥 이렇게 우유에, 예, 버터를 녹이고 마카로니 입장. 이짝 저짝. 예, 마카로니는 대략 한 어, 팔 분 내외 삶아서, 이미 삶아서 익어있는 마카로니입니다. 자, 여기에 휘핑크림, 예, 요거 한 수저 반을 넣습니다. 한 수저 반. 한 수저 반. 예, 한 수저 반을 추가해 줍니다. 아주 고소한 맛을 극대화를 시켜주는 역할입니다. 그리고 준비된 소금 후추는, 예, 간단히만 간을 하고 부족할 시에 좀 더합니다. 간단히만 소금 후추 간을 해주고, 자, 스팸, 예, 이거 스팸, 유사 스팸입니다. 스팸, 예, 베이컨을 줘도 상관없습니다. 예, 바로 입장. 방울토마토하고 입장을 했습니다. 이짝 저짝 저어가면서, 예, 우유가 이렇게, 예, 스팸하고 마카로니하고 우유하고 이렇게 잘 섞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짝 저짝, 아이고, 우유에 고소한 향이 벌써 빵빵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다리시면 우유가 금방 끓어올립니다. 끓어올리면 먼저 치즈, 예, 모짜렐라 치즈 오춘봉 한 공기를 준비했는데, 혹시 모짜렐라 없으시면 뭐 체다 치즈, 치즈 온갖 종류 상관없습니다. 예, 오춘봉 준비된 어, 모짜렐라 치즈 한 공기 입장. 예. 아이고, 이러면 뭐 끓고 있는 우유하고 마카로니하고, 예, 스팸하고 요 방울토마토하고 이렇게 예쁘게, 예, 맥앤치즈가 졸여지고 있습니다. 자, 버터 반이 들어간 이 고소한, 예, 버터 입장에서 고소한 버터 향이 솔솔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요거 소맥 한 잔 먹으면 나가 떨어집니다. 예, 요렇게 팔팔 끓고 있으면, 예, 파마씨가 두 수저 투입. 자, 이짝 저짝. 아이고, 이거 뭐 난리 났습니다. 지금 얘가 치즈는 녹고 있지. 예, 이렇게 난리가 났습니다. 이거, 야, 고소한 향, 이거 뭐 끝판왕이네요. 이렇게 바로 이렇게 쉬운 요리를 그 돈만 안 주고 왜 그거 사 먹는지 모르겠어. 이렇게 양도 오질라요, 오질라. 한 이천 원 이짝저짝이면 양도 오질라. 이거는 아, 장난 아닙니다. 이렇게 준비 다 됐으면 이거 맥앤치즈, 예, 이렇게 눌러서 투하! 요렇게 되면, 예, 요거 맥앤치즈 한 대빵 끝났시오. 아이, 끝났어. 예. 아유, 이거보다 더 쉬울 수가 있나? 예, 이거 사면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오춘봉처럼, 예, 간단하게 재료 준비하면 이거 금방 끝납니다. 예. 그리고 우리 속초에 고생하시는 우리 모든 우리 국민 여러분, 예, 오춘봉이 정말 김 한 장 깻잎 한 장만큼이라도 그 불 끄고 이 아픈 마음을 또 빨리 지나는데 도움이 된다면 뭐든 하겠습니다. 자, 복란 막걸리 이짝저짝 흔들어 주세요. 이짝저짝 이짝저짝 흔들어 주세요. 자, 이렇게 흔드는 복란 막걸리 한 대박. 예, 이거는 산불 진화 기원이나 오춘봉이 잘도 못하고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 마음 담아서 온 국민이 아파하고 있습니다. 예, 속초에, 예, 빠른 화재 진압, 그리고 인명피해, 예, 그리고 빨리 빨리 대한민국 지금 뭐 재난 선포하고 있는데 잘 처리되길 마음에, 예, 오춘봉이 한마음 담아서 이 복란 막걸리 한 대박, 예, 그리고 맥앤치즈 한 수저와 함께, 예, 기원주를 한 잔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입장! 캐! 맥앤치즈 뜨거워야 음식입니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오! 아, 뜨겁긴 하지만 고소하고 이 버터의 향과 치즈의 향, 칼로리가 빵빵 하는 끝까지예요. 이거는 이거 하나 다 먹으면 돼지고기 십 킬로그램 먹은 거랑 똑같아. 예, 근데 이거는 이렇게 먹는 겁니다. 이렇게 느끼하고 칼로리 높은 음식이에요. 한 번 더 입장. 바로 입장하겠습니다. 우리 속초분들, 고성분들, 예, 화이팅 하지 말고 인명피해, 인명피해가 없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입장하겠습니다. 입장! 예, 오늘 소매 안주의 최고인, 예, 맥앤치즈 한번 해봤는데요. 있으면 대로 없으면 대로, 그리고 대한민국이 어려울 때 우리 힘 모아서 같이 한번 해보자고. 주먹이 잘은 못하지만 김 한 장, 깻잎 한 장만큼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이 라이브 영상으로 힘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이십오 년 선생이 오춘봉이었습니다. 으! 예, 이따 저녁 아홉 시 이 차 사 차 라이브 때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